자, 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칠월 이십삼 일 정규장은 끝난 상태고요. 아, 자, 오늘 차트 분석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제이엔케이, 제이엔케이글로벌. 자, 오늘 장대 양봉 나왔죠? 윗꼬리 상한가 찍고요. 종가 이십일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자, 천오백만 주 거래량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C파동이죠. 이게 D파동. 자, 실제로는 여기가 지금 이러 이만큼씩 박스 구간인데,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을 일단 보였어요. 예. 자, 이렇게 윗꼬리가 길고 장대 양봉에다가, 예, 거래량이 터지면은 이거는 이제, 예, 자, 우상향 차트 신호탄으로 볼 수 있는 장대 양봉이죠. 예. 자, 다만 첫 번째, 자, 수, 어, 수개월 동안 거의 뭐 지금 일 년이죠. 일 년 만에 지금 거래량이 변화를 보여, 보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거래량 붙어주는 걸 좀 지켜봐야 됩니다. 자, 윗꼬리가 좀 있기 때문에 좀 내려올 수도 있다. 혹은 장대 양봉이 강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수도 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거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 좀 붙어주면 그때 가서 올라가서 올라가든 오늘 이후로 올라가든 떨어지든 그때 지켜보고, 자, 위에서 시작할 수 있으면 위에서 시작하고 아래에서 시작할 수 있으면 아래에서 시작하면 되겠죠. 네. 자, 선 하나만 그어드릴게요. 지금 굉- 제일 중요한 선은 오천 원이에요. 예. 이건 이제 기준선인데요. 예, 오천 원 그어놓고, 자, 오천 원 밑에서 시작할 수 있고 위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좀 더, 어, 말씀을 드리면 이게 지금 C파동 구간이거든요. 여기 거래량 없이 주가가 움직이던 자리예요. 이 자리, 이 자리까지 주가는 올라갈 겁니다. 예, 다만 바로 올라가느냐, 좀 눌렸다가 이렇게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가느냐. 자, 이거의 시간 문제죠. 자, 파동의 문제고요. 자, 우상향 차트 신호탄 나왔다. 아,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엔 풀무원 좀 보겠습니다. 풀무원 천삼백만 주 거래량. 자, 이전에 없던 거래량에 거래량이 좀 들어왔고요. 자, 윗꼬리 예, 지금 길죠. 자, 윗꼬리 길지만 이 양봉을 보시면은, 예, 자, 하락 멈춤, 확실하게 하락 멈춤 보여줬습니다. 예, 우상향 차트다. 자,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거 돌파 가능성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물려 계신 분들, 혹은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여기, 여기 물려 계신 분들 물타기 좀만 했었어도 오늘 기회를 줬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윗꼬리 고점은 여기 매물대를 지금 어느 정도 소화해줬다. 자, 수익 다 줬잖아요. 예, 여기서 매도를 쳤어야 돼요. 자, 왜냐하면 주가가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올라간다면은 흔들면서 올라가겠죠. 여기도 매물대가 지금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우상향 차트예요. 예, 우상향 차트고 여기 지금 거래량 없이 올라왔던 자리예요. 이 자리는 자, 주가는 거래량 없이 주가가 올라가면요, 반드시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이 급등에서 만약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까지 잘 따라잡으면서 수익을 내, 내셨다면 몰라도 여기에 이, 이런 급등 모양새를 보고 쫓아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들은 낭패를 많이 볼 수가 있죠. 자, 이때 주의해야 되는 자리는요, 이, 이거는 거래량을 좀 보셔야 돼요. 거래량이 뜨면, 뜨면 두 번 붙어줬잖아요. 예, 나머지는 이거는 예, 어떤 재료가 있었을 거예요. 이슈 타고 올라간 거죠. 예, 그럼 주가가 꼬꾸라진단 말이에요. 예. 자, 여기도 급락 한번 쳤고요. 자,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그에 준하는 급등이 나옵니다. 예, 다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른다는 단점이 있어요. 자, 뭐 다음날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삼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 자, 그러면 이렇게 양봉 멋지게 섰고 거래량 잘 터졌죠. 물론 이 거래량은 윗, 윗꼬리에서도 많이 터졌어요. 자, 세력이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 치고 비중 컨트롤 하면서 또 내려오면서 물량도 받아내고, 예, 좋은 흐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풀무원 괜찮다 이렇게 생각되는 차트네요. 예. 자, 다음 종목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엔 화신이라는 종목이에요. 예, 화신이라는 종목. 자, 여기 뭐 큰 흐름이 있었습니다. 여기 한번 쫙 빠지고 쫙 빠지고 여기 D파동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이게 다 C파동이죠. 자, C파동, D파동, C파동, D파동 나왔어요. 그럼 뭐가 나오겠습니까? A파동 나오겠죠. 자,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고요. A파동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자, 물론 이렇게 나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자, 일단 거래량 변화는 지금 충분하게 보여줬습니다. 팔백사십만 주. 자, 윗꼬리가 좀 있지만 일단 거래량 많이 들어왔다라는 게 중요하죠. 예, 그러면 이걸 지표로 쓸 수 있겠죠. 이것까지도 지표로 쓸 수 있겠습니다. 예. 일단 차트를 이 뒤에 파동은 이제 다 죽은 파동이니까. 예. 자, 이거는 없애고, 어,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이 상태 지금 보겠습니다. 예. 자, 제가 선만 좀 거드릴까요? 예, 만 오천 원짜리. 자, 만 오천 원이고요. 이 밑으로 보시면은 팔천 원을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자, 팔천 원에서 지금 일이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이거 팔천 원을 칠천 원 바꿔줄게요. 자, 이건 제가 긴선 긋기, 긋기 원칙에 따라서 지금 선을 극, 선긋기를 지금 들어가는 겁니다. 만 천 원 이렇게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레벨 원이에요. 예, 레벨 원이고 레벨 투입니다. 자, 그래서 레벨 원에 지금 중선을 건드리면서 거래량이 지금 터졌죠. 예, 매수 자리죠, 지금. 자, 조정받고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고요. 여기 만 천 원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레벨 투에서 여기서 만약에 만 천 원을 뚫어주면, 예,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주가. 예. 자, 파동 분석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건 긴선 긋기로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물리신 분들 아직도, 어, 적지 않은 분들이 물려 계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여기가 매수 타점이라고 그랬죠. 여기 이 자리가. 여기서 작업을 좀 하셔야 돼요. 자, 저 같으면 여기 올라왔을 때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왔을 때. 네. 자, 여기서 매수를 해서 좀 평단을 좀 낮춰주는 게 좋겠죠. 자, 평단 낮춰주실 때는 반드시 이 밑으로 낮춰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렇게. 자, 자기 예수금 여력에 따라서, 어, 평단을 낮춰주는 자리가, 네, 자리값이 달라지겠죠. 자, 여기가 자기 평단을 맞춰놔야 되는 자리예요. 진짜로 좋은 거는 만 천 원 밑에예요. 밑인데 여기서 물려갖고 만 천 원 여기까지, 음, 평단을 맞춰 놓으시려면, 어, 이, 저 매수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겠죠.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거예요. 자, 그러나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매수하는 거 아닙니다. 내려왔을, 오히려 낮은 가격에서는 매수를 안 하는 게 더 유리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대로 흘러버릴 수, 쭉 흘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어찌됐든 간에 여기 윗꼬리들도 조짐들이 참 좋았어요. 네, 좋았기 때문에 오늘 거래량 의미 있고요. 자, 일단 우상향 차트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모티브링크라는 종목입니다. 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양봉, 예쁜 양봉이 지금 나왔어요. 거래량 칠백팔십만 주. 예. 자, 수개월간 없던 거래량이, 예, 수년간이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수년간이. 수개월간 없던 거래량의 변화 지금 있고요. 예. 자, 여기 전에 윗꼬리 굉장히 좋고요. 여기가 C파동, D파동이네요. 자, D파동의 끝을 알리는 양봉, 양봉처럼 보입니다. 지금. 예, 그리고 이거는 지표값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예, 수개월 만에 지금 거래량의 변화가 들어왔고요. 자, 이러다가 또 이렇게 늘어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 우상향하는 양봉이 하나 더 나와야 되겠다, 최소한. 자, 그래서 거래량도 같이 좀 붙어주고, 그러면서 주가 레벨을 올려주는 양봉이 나와준다면 이제 여기 돌파로 시도하러 가겠죠. 예. 자, 앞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조짐을 보여주는 양봉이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요. 어, 자, 그러나 시간 조정, 가격 조정 거칠 수 있다라는 거. 왜냐하면 앞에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네. 자, 이거 지켜보시고, 저 같으면 이 위로 올라왔을 때, 예, 올라왔을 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한번 올라오기 시작하면 이거 돌파할 거예요. 거래량 없이 움직였던 자리이기 때문에. 예, C파동 시작 자리인데다 거래량 없이 움직였죠. 예, 밀리죠, 당연히. 자, 여기까지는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전 마지막 종목인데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입니다. 예, 하이스틸은 제가 이, 이 시기에 제가 긴선긋기 예제 종목으로 다뤘던 종목이고요. 아, 지금 오늘 상한가예요. 예, 상한가고 주가는 이렇게 올라는 갔는데, 아, 이 등락폭이 굉장히 컸죠, 상당히. 예. 자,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컨트롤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걸, 이걸 긴 선을 그어놓고 평단 비중 컨트롤하는 훈련을 좀 연습을 하시면은 아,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낼 수가 있어요. 네. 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우상향 뻗으면서 나왔어요. 저희가, 제가 차트 보는 기준은 이런 겁니다. 여기가 지금 몸통이고요. 이거 윗꼬리고요. 이거 아랫꼬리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고점이란 얘기예요, 지금. 자, 상한가기 때문에 내일 뭐 강한 갭상승 한번 나올 수가 있겠지만, 예, 육천 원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있겠지만, 예, 주가는 앞으로 빠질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는 제가 긴선 긋기로 어, 잡는 거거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선은요, 사천이백오십 원이에요. 아, 이 파동에서 제일 중요한 핵심선 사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중선을 지금 넘었을 때 파동이 이렇게 나왔던 거고요. 넘나들면서 파동이 나왔던 거고요. 한번 쭉 뻗어줬다. 자, 이제 조금 우상향 하더라도 리스크는 굉장히 커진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저 같으면은 만약에 오늘 상따까지 했다라고 가정한다면 저는 저 같으면은 내일 시초가, 시초가에 전량 매도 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게 레벨 삼 영역, 여기 레벨 이 고점인데요. 레벨 삼 영역으로 간다 하더라도 리스크가 워낙 크기 때문에 트레이딩하기 쉽지 않은 자리예요. 자, 이런 종목들은 어, 매수 타점이 뭐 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에서 매수해서 따라잡으면서 수익 내고, 어, 따라잡으면서 수익 내고, 또 매수해서 수익 내고, 이런 팔고사고 하는 매매를 잘 해가지고서 수익을 잘 만드신 분들이 따라잡았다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죠. 예. 여기서도 물론 큰 수익이 나지만, 여기서도 이거 따라잡으면서 큰 수익이 났었을 거예요. 예. 아, 제가 그렇게, 그렇게 하는 매매를 어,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예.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저는 이제 어, 종료하고, 저 같으면 종료하는 거죠. 원래 상한가에서 종료해도 되죠. 아, 앞으로는 어, 좀 리스크 크면서 해, 해야 되는 영역으로 지금 들어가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자, 하이스틸까지만 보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